할렐루야. 오늘도 말씀하시는 주님 안에서 살아갈 힘과 나아갈 길을 찾으시는 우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10월 11일 금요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 하 22장 1절에서 20절입니다. 요시야는 왕이 되었을 때에 8살이었다. 그는 예루살렘에서 31해 동안 다스렸다. 그의 어머니 여디다는 보스갓 출신 아다야의 딸이다. 요시야는 주님께서 보시기에 올바른 일을 하였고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길을 본받아 곁길로 빠지지 않았다. 요시야 왕 제18년의 왕은 아달랴의 아들이요 므술람의 손자인 사반 서기관을 주님의 성전으로 보내며 지시하였다. hil기야 대제사장에게 올라가서 백성이 주님의 성전에 바친 헌금, 곧 성전 문지기들이 백성으로부터 모은 돈을 모두 계산하도록 하고 그 돈을 주님의 성전 공사 감독관들에게 맡겨 일하는 인부들에게 품삯으로 주어 주님의 성전에 파손된 곳을 수리하게 하시오. 목수와 돌 쌓는 사람과 미장이에게 품삯을 주고 또 성전 수리에 필요한 목재와 석재도 구입하게 하시오. 그들은 모두 정직하게 일하는 사람들이니 일단 돈을 넘겨준 다음에는 그 돈을 계산하지 않도록 하시오. hil기야 대제사장이 사반 서기관에게 주님의 성전에서 율법책을 발견하였다고 하면서 그 책을 사반에게 넘겨주었으므로 사반이 그 책을 읽어보았다. 사반 서기관은 그 책을 읽어본 다음에 왕에게 가서 임금의 신하들이 성전에 모아둔 돈을 쏟아내어 작업 감독관, 주님의 성전 수리를 맡은 감독들에게 넘겨주었습니다 하고 보고하였다. 사반 서기관은 왕에게 hil기야 대제사장이 자기에게 책 한 권을 건네주었다고 보고한 다음에 그 책을 왕 앞에서 큰 소리로 읽었다. 왕이 그 율법책의 말씀을 듣고는 애통해하며 자기의 옷을 찢었다. 왕은 hil기야 대제사장과 사반의 아들 아히감과 미가야의 아들 악볼과 사반 서기관과 왕의 시종 아사야에게 명령하였다. 그대들은 주님께로 나아가서 나를 대신하여 그리고 이 백성과 온 유다를 대신하여 이 책에 발견된 이 두루마리의 말씀에 관하여 주님의 뜻을 여쭈어 보도록 하시오. 우리의 조상들이 이 책의 말씀에 복종하지 아니하고 우리들이 지키도록 규정된 이 기록대로 하지 않았으므로 우리에게 내리신 주님의 진노가 크오.
그리하여 hil기야 제사장과 아히감과 악볼과 사반과 아사야가 살룸의 아내 훌다 예언자에게 갔다. 살룸은 하라스의 손자요 디과의 아들로서 궁중 예복을 관리하는 사람이었다. 훌다는 예루살렘의 제2구역에서 살고 있었는데 그들이 그에게 가서 왕의 말을 전하였다. 그러자 훌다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니 그대들을 나에게 보낸 그에게 가서 전하시오. 나 주가 말한다. 유다 왕이 읽은 책에 있는 모든 말대로 내가 이곳과 여기에 사는 주민에게 재앙을 내리겠다. 그들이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분향하고 그들이 한 모든 일이 나의 분노를 격발하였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나의 분노를 이곳에 쏟을 것이니 아무도 끄지 못할 것이다. 주님의 뜻을 주님께 여쭈어 보라고 그대들을 나에게로 보낸 유다 왕에게 또 이 말도 전하시오. 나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한다. 내가 들은 말을 설명하겠다. 이곳이 황폐해지고 이곳의 주민이 저주를 받을 것이라는 나의 말을 들었을 때에 너는 깊이 뉘우치고 나 주 앞에 겸손하게 무릎을 꿇고 옷을 찢고 내 앞에서 통곡하였다. 그러므로 내가 네 기도를 들어준다. 나 주가 말한다. 그러므로 내가 이곳에 내리기로 한 모든 재앙을 내가 죽을 때까지는 내리지 않겠다. 내가 너를 네 조상에게로 보낼 때에는 내가 평안히 무덤에 안장하게 하겠다. 그들이 돌아와서 이 말을 왕에게 전하였다. 요시야는 어린 나이에 왕이 되었지만 그의 조부나 아버지와는 달리 하나님의 뜻대로 국가를 치리하고자 노력한 왕이었습니다. 그는 바알 신상을 헐고 이방신 분향단을 파괴했으며 우상을 깨트리는 등의 대대적인 개혁을 단행했습니다. 그는 hil기야 대제사장에게 성전 수리를 명령했는데 성전을 수리하던 중에 그동안 잊혀졌던 율법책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 책이 낭독되자 요시야는 옷을 찢으며 애통합니다. 그동안 남유다가 겪었던 고통과 모든 어려움들, 하나님의 진노와 징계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못했기 때문이었음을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율법책을 통해서 그동안의 징계가 다 이유가 있는 하나님의 의도였음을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그는 남북분열 이후에 세워진 전체 40여 명의 왕들 가운데 가장 성실하게 율법을 지키려고 노력했던 왕이었습니다.
자, 그럼 오늘 주신 말씀을 붙들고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말씀에 질문을 던져봅시다. 첫 번째 질문, 남유다가 하나님의 징계를 받고 위기에 처해졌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구약 성경을 통독하고 전체 말씀의 내용을 알고 있는 우리에게는 이 질문이 아주 유치하게 들릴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았고 여호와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으며 이방신들을 따르고 거룩하게 구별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과 사명을 망각했기 때문입니다. 이 말을 단순하게 바꾸면 율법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당시의 사람들은 이 사실을 모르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동안 남유다 백성들은 말씀에 대한 소중함을 잊었고 현실에만 몰두했기 때문입니다. 레위인들과 제사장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하게 여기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되었죠? 하나님의 말씀인 율법책이 성전 깊은 곳에 방치되었다가 유실되고 말았습니다. 그러니까 말씀 없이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야 하는 말도 안 되는 상황이 벌어졌던 겁니다. 오늘 이후에 이어지는 말씀에서 요시야는 대대적인 종교개혁을 벌이고 그동안 지키지 않았던 유월절을 다시 지키게 합니다. 그럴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율법책을 얻었고 말씀을 회복했기 때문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말씀은 매우 의미심장합니다. 여러분, 혹시 내 삶에 벌어지는 일들에 대한 이유를 알지 못하십니까? 나를 둘러싸고 있는 상황과 그 안에 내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 알지 못하십니까? 말씀 앞에 서십시오. 그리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려 보십시오. 그리고 주 안에 확신을 얻고 담대하게 행하십시오. 그러면 우리 삶의 질문과 대답이 말씀 안에서 펼쳐지고 해석되고 적용되며 풀어져 갈 것을 믿습니다. 이어지는 두 번째 질문입니다. 요시야는 어떻게 율법책을 발견할 수 있었나요? 오늘 말씀은 시작부터 이 사실을 우리에게 설명하기 위해서 급하게 말씀을 적어내려갑니다.
요시야는 다윗의 모든 길을 본받았고 곁길로 빠지지 않았다 라고 소개하면서 바로 어떤 내용을 설명해 주고 있나요? 요시야는 대제사장에게 성전에 바친 헌금을 계수하게 하였다. 그 재정으로 성전에 파괴된 곳을 수리하게 하였다. 성전에 회파된 것을 보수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로 율법책이 그들의 손에 들려지게 된 것입니다. 저는 여기에서 하나의 영적인 원리를 발견하게 되는데요. 여러분, 하나님의 일을 할 때 필요한 것은 역시 돈입니다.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돈이 없으면 하나님의 일을 하지 못한다는 말이 아닙니다. 영적이고 거룩하고 하나님이 시키시는 그 일을 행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먼저 내가 할 수 있는 가장 단순하고 가장 분명한 일을 시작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나님의 거룩한 사역에 참여하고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일구어갈 수 있을까요? 가장 첫 번째 방식은 내가 일상 속에서 축적한 재정을 헌금을 통해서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헌금을 하면 하나님이 현찰로 그 액수를 바로 받으시나요? 그렇지 않죠. 그 재화는 목회자를 위해서 사용되고 헌신자들을 위해서 쓰여지고 가난하고 어려운 자들을 위해서 사용됩니다. 또 어떤 목적성을 가지고 그 재정이 사용되게 됩니다. 그러나 그런 재정의 사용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일에 직접적으로 참여하게 됩니다. 나에게 허락한 모든 것은 하나님의 것이지만 그중 일부를 감사하는 마음으로 구별하여 드릴 때에 하나님은 그 마음을 취하시고 이를 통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이루어 가십니다. 드리는 입장에서는 그 헌금이 어떤 결과로 이어질지 다 예측하거나 예단할 수 없습니다. 이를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자라나게 하시고 열매 맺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 전에 우리는 우리의 최선의 몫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말씀을 다시 회복하는 것만이 우리의 지난 날과 오늘 우리들의 상황과 내일 우리의 미래까지도 그려볼 수 있는 가장 분명한 방법임을 알았습니다. 말씀으로 주 앞에 서는 사람은 인생의 비밀이 풀릴 것이고 주님의 마음을 헤아릴 수 있을 것입니다.
또 아무리 거룩한 주님의 일도 결국 가장 분명한 나의 헌신과 응답을 통해서 출발될 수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헌금을 많이 하라는 말이 아니고요. 그 마음의 모아짐이 하나님의 크신 일들로 열매 맺게 된다는 원리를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작은 나의 몸짓과 응답을 통해서 하나님이 크게 역사하시고 크게 일하시도록 우리의 초점을 주님께 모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말씀으로 새로워져서 기쁨으로 주의 일을 예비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말씀을 기억하시며 주님 안에 새 날을 열어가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하나님이 허락하신 기회의 순간이자 축복의 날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으로 새날을 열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크신 역사하심도 그 시작은 우리의 작은 순종으로부터 시작됨을 깨닫습니다. 말씀이 우리의 귓가에 들려질 때에 온맘 다해 응답하게 하시고 그 반응을 통해서 주께서 크고 비밀한 일들을 우리 가운데 펼쳐가실 것을 믿습니다. 내 삶에 무너지고 소홀해진 것들을 다시금 기억하며 첫 마음으로 주님 앞에 서는 우리가 되도록 성령님, 나의 마음을 지켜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